날 버리지 마.
너의 줌렌즈만 있으면 돼.
그지 같네.
그리고 일몰은 빨빨대면서 돌아다니면서 찾아보자.
오리시안 받을 사진이 1000장이 넘어.
응.
3기가가 넘어. 이거 어떻게? 오케이.
우리 옷도 너무 아 진짜 그래서 우리가 너랑 맨날 너가 우리랑 옷을 맞춰 입는 거였어?
왜?
응?
오늘?
아니 그냥 맨날 옷 입을 때마다 잘 어울려.
그럼.
응. 콘텐츠 있었구나? 안녕.
자?
응. 어?
나 이거 옮기고 잘 건데.
그래? 원래 그 고무로 나와?
왜 공무원 나오지? 또. 나 아니야? JPG. 아무도 안 꼈어. <laughs> 아이씨. 씻었어. 씻었어. <laughs>
뭐지? 난가?
누구야?
난가?
누구야? 범인 누구야?
왜 냄새나? 나 안 씻었는데?
어. 아.
미안해.
알람 꺼놨어.
응?
알람 꺼놨어. 이거 먹을래?
참네.
저는 지금 이제 바간행 만달레이에서 바간행 버스를 지금 탔습니다. 미얀마. 군사정부의 민주화운동 탄압으로 인한 고립과 통제의 힘겨운 과거에도 불구하고 미소를 잃지 않고 지내온 정 많고 순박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땅. 광활한 평야에 수많은 파고다가 보존된 탑들의 고장이자 미얀마 첫 통일 왕국의 수도. 버간은 만달레이에서 남서쪽으로 약 140km 떨어져 있는 불탑의 도시로서 세계 3대 불교 유적지로 꼽힌다. 또한 1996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현재까지도 유적 복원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다.
우리의 계획은 이렇다. 그림 같은 일몰을 선물해준 만달레이에서 밤 10시에 출발, 약 4시간을 달려 새벽 2시 우리에게 따뜻한 일출을 안겨줄 버간에 도착할 예정이다. 당일 버간의 일출 시간은 오전 6시 30분. 늦게 도착한 만큼 내일의 태양을 맞이하는 아침을 위해 서둘러야겠다.
이바이크인가?
저는 오늘 일출을 볼 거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바이크를 빌릴 거예요. Right here? Oh.
어, 뭐야, 벌써 침대 만들어놨어.
Extra bed 세팅 중입니다.
Hello.
Hello.
Three
Even? Three Yes.
Three small bed.
밖에는 지금 엄청 깜깜해요. 완전 밤이야. 아주.
할 수 있을까?
너무 졸려요. 다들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Yes,
Yes. 귀엽네.
아, 오케이. 간단 설명할게. 그래서 이거를 켜고 왼쪽에 있는 거 이거 뒤로 제껴.
응? 응?
제낀 다음에 이거를 똥을 걸어. 그럼 가는 거야.
응?
그 다음에 앞으로 가면은 앞으로 가.
응?
브레이크.
왔다. Thank you 바.
라이트 켜고. 라이트 왼쪽으로. 살짝 왼쪽.
오.
가자. 가자.
가자.
바이바이. 조심해, 차 보고.
난민트 타워. 버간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버간타워라고도 불리며 버간의 모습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타워 전망대는 우리에게 탁 트인 일출을 안겨줄 것이다.
Thank you.
30km는 30km로 1시간 달리면 끝이야.
아야. 만약에 장비 다 달려?
아, 2시간이구나. 거기 다 달면? 끌고? 끌고 와야지.
드디어 타워 전망대에 다다랐다.
사람 엄청 많네.
이건 엄청 오래된 것 같아.
그치?
360도 파노라마 view로 펼쳐진 각양각색의 올드 바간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힘을 엄청 땡겨갖고.
해가 어디서 뜨지?
동쪽.
여기. 어, 뭐지 저거? 왜 깜빡깜빡거리지?
ない子が取ってくれて。
이 열기구 우리가 가려던 데에서 뜨는 거래.
저 열기구가?
어.
朝日が上がっちゃってからの方が多分が見える。なんか声がガラガラになってきた。朝日が。
전세계 많은 여행자들이 버킷리스트 중 하나로 꼽는다고 하는 버간의 열기구. 곧 마주할 태양에게 들려줄 각자의 소망들은 그렇게 하늘 가득히 채워지고 있었다. 멀리 지평선으로 드리워진 옅은 안개, 느리게 움직이는 열기구, 그리고 옛 모습 그대로 간직한 수천 개의 파고다가 하늘빛에 빛나는데 이거 현실감이 너무 없어서 어안이 벙벙하다. 내가 아끼는 사람들과 같은 곳에 바라보고 있는 이 아침을 잠시 숨을 천천히 쉬며 마음속에 담아본다. 매일 동화 같은 아침을 마주하는 현지인들에겐 어떻게 느껴질까?
저기 뒤쪽에 어? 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해가 너무 밝아서 안 보이나?
아, 따뜻해. 졸려. 좀 자자.
밥 먹고 자는 거야? 자고 일어나서 밥 먹는 거야?
그래요.
뭘까요? 와우. 직접 계란을 해주시네.
오믈렛? 오믈렛 먹을래? 오믈렛 먹을래?
대박.
나 오믈렛. Yes.
난리 나네. 여기 앉아야지 당연히. 계란은 뭘 해도 맛있는 것 같아.
계란이 스프 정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피곤할 만한 가치가 있어.
어, 음, 음, 어,
빵 개맛있다.
토스트 안 해왔어.
응?
토스트 맛있는데?
나이스. 가져가.
응? <laughs> 토스트.
아,
<laughs>
나 뭐라고 들은 거지?
모르겠어. <laughs> 짐작도 안 가.
<laughs> 가져가라고요?
버터 가져가래.
뭐지?
이 집 빵 다 맛있네. 오빠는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윤섭이. 아침.
내일이면 꿈처럼 기억될 동화 같은 눈앞의 풍경. 포장되어 있지 않아 흙먼지 날리는 넓은 대지. 다듬어지지 않은 길을 터벅터벅 걸으며 과거로의 여행을 즐기는 낭만적인 도시. 수많은 파고다들 사이로 뜨고 지는 붉은 태양은 그 모습만으로도 영화이며 삶이고 미얀마 그 자체였다. 느리게 움직이는 열기구처럼 천천히 흐른다 생각했던 우리의 여행을 돌아보니 어느새 훌쩍 지나 있었다. 해가 탑 꼭대기에 오른 것처럼 머지않아 이 여정도 끝에 다다르겠지. 그 시간, 그 장소가 아니라면 볼 수 없는 단 하나의 장면을 우린 소중히 기억할 것이다.